청정 자연을 품은 제천 백운산. 덕동계곡 아래 들꽃을 닮은 아이들이 사는 집이 있습니다. 흐르는 시냇물처럼 맑게 자라나는 아이들이 있습니다. 여느 가정집과 다를 바 없어 보이는 평범한 아침 풍경.
음, 기도합니다.
네. 잘 먹겠습니다.
희망숲 산촌유학센터엔 모두 여덟 명의 아이들이 있습니다. 중학생이 네 명, 그리고 초등학생이 네 명입니다. 등굣길에 나선 아이들. 그런데 가방을 바닥에 두는군요.
근데 여기 왜 가방을 갖다 놔요?
자리 찜하는 거예요.
무슨 자리?
타는 거예요. 버스 타는 거예요.
왜 먼저 타라고 그래요?
그냥요. 그냥요. 앞에 타면 앞에 먼저 나가요. 앞에 타면 먼저 내려가 좋아요.
이곳은 유학센터 아이들과 지역 아동센터의 아이들이 함께 생활합니다. 교회를 중심으로 아이들이 자연스럽게 어울리는 것입니다. 중학생 언니 오빠가 먼저 학교로 출발한 뒤 닭과 고양이와 놀던 아이들도 학교 버스에 오릅니다. 사과와 고추를 주로 재배하는 조용한 산골 마을 백운면 도곡리. 그리고 그 마을 중심에 자리 잡은 작은 초등학교. 아이들은 이곳에서 공교육의 정규 교육과정을 받습니다. 학과 수업이 끝나면 아이들은 방과 후 프로그램에 참여합니다. 뮤지컬 활동을 통해 자신감과 표현 능력을 배우고 승마와 골프를 배워 체력을 키우고 특기 적성을 기릅니다.
가위바위보.
학교에서 돌아온 아이들은 목사님과 농구 게임을 합니다.
세 번, 네 번. 네가 나보다 잘한다면서 그럼 너 왜 이런 거 안 해?
놀이를 하면서 목사님은 아이들과 자연스러운 소통을 하고 아이들의 생각과 고민을 들어주곤 합니다.
어, 그때 나 네 개 던졌다고 삼 점 아니었는데?
유학센터와 같이 자리하고 있는 지역 아동센터.
골반 치는 거, 골반 치는 거, 골반 치는 거. 골반 쳐줘야 될 거 아니야. 왜 안 쳐?
즐거운 댄스 수업 시간.
전부 다.
뭐 하는 거야?
골반 이렇게 치면 안 돼.
여자아이들은 이 시간이 가장 좋은가 봅니다. 잠시라도 틈만 나면 새로운 댄스 놀이를 만들어내곤 하네요. 늦은 오후. 아이들이 악기를 꺼내들어 소리를 맞추고 있네요.
자, 준비됐지 얘들아? 자, 드럼 카운트하고 바로 들어갈게.
일주일에 한 번씩 돌아오는 밴드 연습 시간. 희망숲 유학센터와 지역 아동센터의 아이들로 구성된 칠 인조 밴드는 이 지역의 자랑거리이기도 합니다. 특히 주일 예배의 모든 반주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선생님의 지도하에 연습은 필수이죠.
오, 잘했어 얘들아.
방과후 막 이 악기 같은 거는 돈 주고 해야 하잖아요. 근데 여기 있으니까 그거 무료로 할 수도 있고 그래서 많이 배워가는 것 같아요.
피아노하고 기타하고 플루트하고 바이올린을.
아, 그걸 다 해.
플룻이랑 기타가 재밌어요.
그래요? 바이올린은?
바이올린은 재밌는 게 있고 안 재밌는 게 있어요.
어려워요.
즐거웠던 하루도 어느덧 흘러 저녁 식사 시간. 오늘의 주 메뉴는 매콤한 돼지고기 볶음입니다.
한번 열어볼까?
모두 반찬 투정 없이 밥 한 그릇 뚝딱 해치웁니다. 저녁을 먹자마자 아이들은 술래를 정합니다. 센터 마당을 뛰어다니며 그야말로 먹고 놀기 바쁘네요.
그냥 술래할게요. 그냥 타임이 많아. 타임, 타임. 그냥 맨날 노는 게 재밌어요.
유학센터는
서연이는?
저도입니다.
이곳 아이들은 친할머니, 친할아버지와 다를 바 없는 마을 어르신들의 관심과 지지 속에 커가고 있습니다.
높은 산 꼭대기에다 배를
매주 주일 예배가 끝나면 목사님은 아이들을 데리고 산책을 갑니다.
이건 가을에 먹는, 늦가을에 먹는 부사야, 부사. 한번 따라서 해봐. 부사. 부사.
주변에는 사과를 비롯한 다양한 밭 작물들이 많고 계곡에서 내려오는 맑은 물이 있어 아이들 자연 공부에 더없이 좋기 때문입니다.
물에 잠깐 내려갔다. 자, 그냥 이렇게 하는 거야. 살살.
물가로 내려간 아이들이 다슬기를 찾습니다. 와, 손 한가득 다슬기를 잡았네요.
이 아이가 여기 와서 음, 스스로 할 수 있다는 걸, 그러니까 자립심이 정말 강해졌거든요. 그다음에 아이가 표정이 항상 어두워요. 그런데 여기 와서 아이가 했던 말이 엄마 즐거워요라고 했거든요. 누가 봐도 너무너무 표정이 밝아져서.
산도 좋고 물도 좋고 일단 자연이 참 좋은 것 같아요. 예. 그리고 또 지역의 아이들과 더불어서 어, 함께 지낼 수 있는 것이 또 장점이고요. 그리고 시골의 특성이 다 같겠지만 어, 지역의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많다 보니까 누가 와도 자기 손자같이 여겨주고 손녀같이 여겨줘서 그런 그 이제 돌봄도 잘 할 수 있고, 그런 면에서도 우리 희망숲 산촌유학센터가 여러 가지 장점이 있다고 봅니다.
자연 속에서 아이들이 다양한 경험을 통해 잠재력을 찾아가기를, 마을 주민과의 교감과 소통을 통해 예의 바르고 인성을 갖춘 사람으로 성장하기를, 사람들 앞에서 스스럼 없이 자신을 표현하는 자존감 높은 아이로 성장하기를 우리 모두 희망해 봅니다.